원모평애 글로벌 장학생 오리엔테이션이 있었습니다. 선문대 스마트 앱 창작터 현황 보고가 있었습니다. 2014년 2월 28일부터 3월 1일까지 원모평애재단 글로벌 장학생 오리엔테이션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경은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본관 606호 국제회의실에서 진행된 이번 오리엔테이션은 선문대 재학 중인 학생들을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원모평애재단은 국내외 1,455명에게 장학금으로 100억을 기부한 전례가 있는 비영리 재단 법인입니다. 황선조 총장의 특강으로 시작한 이 행사는 원모평애재단의 김만호 사무총장 그리고 이재영 교목실장의 강의로 이어졌습니다. 다음 날인 3월 1일 토요일에는 이경호 국제교류처장의 학업 성취와 대학생활에 대한 강의가 이어졌으며 중식 후 황협주 세계부 회장의 세계섭리와 유학생의 역할에 대한 강의가 있었고 폐회식으로 이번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장학 유학생들의 대학생활을 위한 이번 행사는 글로벌 인재를 키우는 데 한 발짝 더 다가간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경은 기자였습니다.
모바일 앱 콘텐츠 분야의 창의적 인재를 발굴하고 창업까지 밀착 지원해주는 스마트 앱 창작터의 현황 보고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박나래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2014년 3월 3일 월요일 본관 402호에서 스마트 앱 창작터 현황 보고가 있었습니다. 창작터 운영 책임자인 컴퓨터공학과 이현 교수의 현황 보고 후 본관 11층 소회의실로 이동해 선문대 황선조 총장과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번 현황 보고에서는 교육 중심으로 운영되어 온 창작터를 실전 창업 중심으로 개편해 예비 창업팀 10팀을 발굴하고 앱 개발 17개 교육과정을 운영할 것이라 밝혔던 초기 계획과 맞게 진행되었는지를 확인하고 앞으로의 진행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스마트 앱 창작터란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 모바일 앱 컨텐츠 분야의 창의적 인재를 발굴하고 우수 앱 등을 개발해 창업에 이르기까지 밀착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우리와 깊이 관련되어 있는 사업 분야인 만큼 더 창의적이고 편리한 앱이 개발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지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박나래 기자였습니다.
이번 주부터 방송국 수습국원 모집과 동아리 홍보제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허경은이었습니다.